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워치 칠은 성능과 디자인이 훌륭한 스마트워치로 특히 생체 센서가 향상되어 건강관리에 유용합니다. 방수 및 착용감이 뛰어나 직장인에게 최적이며 스타일과 기능 모두를 만족시킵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워치 칠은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난 스마트워치로 실시간 알림과 건강관리 기능이 탁월합니다. 사십 밀리미터 모델은 패션 아이템으로도 적합하며 배터리 성능도 개선되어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워치 칠은 성능과 디자인이 뛰어나고 다양한 헬스케어 기능으로 건강관리도 가능해요. 특히 반응 속도가 빨라져 업무에 큰 도움이 되며 스타일리시한 외관 덕분에 비즈니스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 위입니다. 갤럭시워치 칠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난 스마트워치로 건강관리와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반응 속도와 생체 측정 기능이 개선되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비즈니스룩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일 위입니다. 갤럭시워치 칠은 뛰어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특히 빠른 반응 속도와 향상된 생체 정보 측정 기능이 매력적이며 건강관리에 유용합니다. 일상에서 알림 체크가 간편해져 바쁜 직장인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